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바디턴 아카데미가 그 어떤 것들인가요?
아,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팔로 치는 스윙이 있고 바디턴 스윙이 있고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바디턴 스윙은 축을 근거로 해가지고 어깨를 사용해서 스윙을 하는 기법이 되겠어요. 근데 보통들은 이제 어드레스를 쓸 적에 뭐 처음에 뭐 허리에 힘도 주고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는데, 일반인들이 허리에다 힘을 주고서 저 어드레스를 제대로 갖추는 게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희 아카데미에서는 바디턴 칠십이라는 운동기구를 통해서 허리를 강화를 시키고 어깨 회전도 좀 부드럽게 하는 거를 먼저 훈련을 시킨 다음에 시작을 하니까 조금 더 수월하게 갈 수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럼 바디턴 칠십이라는 운동기구 한번 설명을 좀 들어볼까요?
네네. 네네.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여기는 지금 구백 그램짜리 추가 걸려 있는데 사백 그램을 또 추가는 할 수가 있어요.
네. 네네.
네. 근데 이제 요게 사람 뭐 체형에 맞게끔, 그 체력에 맞게끔 버틸 수 있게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힘이 있으니까 세 개를 두 개, 두 개를 다 조립을 해도 사용하는데 무리가 없을 텐데, 그거보다는 주 목적이 힘을 빼자는 목적이죠.
음, 음,
허리는 튼튼하게 하면서 회전시켜주는 힘은 덜 들어가자는 목적이라 이제 가벼운 쪽으로 점점 이동하면서 훈련을 하는 거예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어깨에다 견착을 하고, 이 상태에서 이게 움직이면은 머리는 그냥 있고 축은 그냥 있고 이제 어깨가 돌죠.
음, 네네.
그런데 이 각도가 안 맞으면은 조금 서가지고 돌려볼게요. 이렇게 돌아요.
골반이 움직이네요.
예. 그래서 자기 체형에 맞는 각도를 찾는 게 중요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어깨 회전량만 나오면은 스윙이 시작되겠죠.
음, 그냥 여기서 채만 잡으면은 몸에 따라서 돌아가겠네요, 사람마다.
그렇죠. 여기서 늘어뜨려가지고 채만 잡으면 돼요. 그러면 이제 동작은 이 동작이 되는 거고, 이 동작이 원을 그리게 되겠죠.
음,
어떤 원이든지 중심이 있는 원이 이어야 되니까 콤파스로 원을 그리더라도 이 꼭지점이 정확해야 되죠.
음.
꼭지점 축이 어드레스 축이 되는 거예요.
살짝 뭐 이제 걸어서 돌아가기만 하면 되는 거겠네요.
그렇죠. 걸어주면은 떴다가 중력에 의해서 내려오죠. 그런데 요게 어드레스 각도가 이렇게 변하면 떠서 안 내려와요.
음,
내가 돌려주기 전에는. 근데 숙여 있으면 떴다가 그냥 내려와요.
그럼 사람마다 몸에 맞는 각도가 다르겠네요.
다 다르, 체형에 따라 다른데 그거는 찾아 들어가는 요령에 의해서 찾아 들어가면은 다 누구나 찾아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럼 저 배가 나왔으니까 좀 많이 숙여야 되나요?
조금 더 숙여지죠.
아, 아.
상하체 길이에 따라서도 좀 다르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서양 사람들 같은 경우는 하체가 길고 상체가 좀 짧잖아요.
음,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순듯하게 보이는 것 뿐이죠.
네네네. 네네네네.
그런데 그걸 따라서 골프를 배웠다고, 동양 사람들이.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하체가 좀 더 짧으니까 조금 더 상체 각도가 더 숙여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래야 하체가 고정이, 고정이라는 표현보다는 안정적으로 이렇게 지탱을 해줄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서양 사람들 흉내내려면 더 서 있는 상태가 되니까 돌리면은 밑에가 흔들리죠.
아.
밑에가 흔들리는 구조를 가지고서 이 원을 깨끗하게 그리려고 그러면은 엄청난 연습량이 필요하죠. 골프를 시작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연령대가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중반이란 말이에요. 그럼 그런 분들은 순발력은 일단 없다고 보고, 없다고 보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 순발력이 있는 그런 프로들의 스윙을 보고 그냥 맹목적으로 휘둘러대면은 몸에 부상을 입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순발력 없다고 보고. 그럼 요 기구 연습 방법 제가 한번 배워볼 수 있을까요?
그래요. 우선은 지금 어드레스 자세에서 하는 것보다는 앉아서 먼저 허리의 힘을 키워야 돼요.
여기다. 앉아보자. 이렇게.
요, 요 상태에서 팔꿈치를 앞으로 살짝 당겨서 요 손에서 어깨에다 걸쳐서 이렇게 살짝 당기는 거예요.
네. 앞으로 살짝.
네, 그러면은 요 무게가 좀 없어지죠.
예. 예, 예.
요 상태에서 손은 그냥 가지고 있고 왼쪽 어깨만 써서 회전 놔주고, 자, 꼬이고 풀리고 꼬이고 풀리고, 이게 스윙이에요.
회전. 놔주고. 또, 음, 어, 힘을 주지 말고 그냥
네. 네, 관성.
관성으로.
네. 그럼 요 기구 무게가 내 등을 밀어주고, 네, 밀어주고,
처음, 처음에 왼 어깨를 밀어줄 때만 살짝 힘이 들어가고, 이렇게 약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풀릴 때는, 어, 그냥 복원된 힘으로 그냥 돌아가는 거네요, 이렇게.
나머지는 그냥 따라다니는 거죠. 네, 계속 풀려 나왔다가 다시 복원되는 힘이 있죠. 네, 그게 이제 이 몸통에 있는 근육들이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꼬였다 풀렸다 하겠죠.
음.
척추는 그냥 고정되어 있고 나머지 몸통은 꼬였다 풀렸다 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 허리도 사실은 지금 되게 고정이 되지 않으면 이게 똑바로 돌아가지가 않네요.
안 되죠. 네, 허리가 밑에서 이제 바, 머리까지를 버티주고 있어야지만 되는 거예요.
예. 허리가 이제 좀, 음, 안 좋은 사람들도 허리 근육 강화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좌우 회전을 똑같이 해줌으로써 그 디스크 양쪽에 분포되어 있는 기립근이 튼튼하게 잡아주죠. 그래서 그 기립근은 암만 힘을 줘도 스윙에는 영향을 안 줍니다.
음.
버티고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근육들은 힘이 안 들어가는 조건을 만들어야 돼요. 자, 이제 어드레스 자세를 한번 취해보세요. 이 발 폭은 내 어깨가 들어갈 수 있는 폭이니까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 보통 사람들 체형이 그 정도 되고, 자, 잡았어요.
예.
그 다음에 어깨가 축에 걸친 상태로
축이라는 건 이 허리, 이 허리를 말씀, 예.
허리, 허리, 예, 그 아까 얘기했던 기립근 거기다 어깨를 걸쳐놓고, 그 다음에 축에서 구십 도 방향으로 어깨가 밑으로 이제 돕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꼬이는 힘이 끝나면은 왼, 왼쪽으로 이동이 되면서 풀리겠죠.
음, 자, 음,
요때 이제, 자, 여기서 다시, 다시요.
네.
어드레스 자세. 여기서 팔에 힘이 빠져 있어야지. 예, 요렇게 되어, 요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축에서 어깨가 밑으로 내려오면 오른발 뒤꿈치 체중이, 요 힘이 끝나면 왼발 앞에서 풀려 내려오는 거예요.
네. 음, 네네.
자, 내 몸 안의 느낌을 찾으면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왼 어깨가 내려가면서 오른발 뒤꿈치에 걸렸다가 힘이 꼬임이 끝나면
오른발 뒤꿈치 꼬인 힘이 끝나면 왼발 앞쪽으로 체중 이동이 되면서 풀려 내려온다.
자연스럽게 떨어지네, 이렇게.
예. 내가 안 돌려도 돌아간다.
어, 그러네요.
그렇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는 오른발 뒤꿈치에 힘이 들어가고 걸리고 체중이 실리고 위에는 힘이 다 빠지고 그리고 힘이 다 빠지면 왼쪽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네요, 이렇게.
예, 예. 실리고 빠져있는 조건. 그렇죠. 척추를 타고서 넘어가는 거예요.
어,
그럼 위에서는 저절로 회전이 일어나죠.
네네.
이게 스윙인 거예요.
어, 이걸 스윙에 접목하면 이게 바디턴 스윙이 되는 거군요.
여기에다가 이제 늘어뜨려서 클럽을 잡으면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요 어드레스 각도를 유지하고 어깨 회전량을 늘리는 훈련이 일정 기간 필요하죠.
아,
그래야 거기서 힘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조건을 안 만들어 놓고 힘을 만들어낸다 그러면은 우선 쓸 줄 아는 게 팔이니까 팔에다가 힘을 주겠죠.
음,
그러면 몸은 계속 흔들리니까 이게 정타에 안 맞게 되고.
아, 음, 이거는 얼마나 연습을 해야지?
이게 지금 이 바디턴 칠십이라는 숫자를 부여를 해놨는데, 칠십이라는 숫자가 그 골프가 이제 이분파를 치면 칠십이 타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런 의미도 있고, 최소한 칠십이 시간 정도의 훈련 시간이 필요하다는 뜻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제가 이제 뭐 한 이십 년 정도 이걸 가지고 레슨을 하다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정도는 걸리더라는 얘기죠.
음, 네.
또 감각적으로 좀 빠른 사람들이 한 서른 시간에서 사십 시간 정도의 몸이 만들어져서 그걸 쓰기도 하고, 또 로우 핸디들 같은 경우, 싱글 치고 이런 사람들이나 싱글 문턱에 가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안 해본 연습이 없잖아요.
어, 네네. 음, 아, 예, 그렇겠죠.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 굉장히들 노력들 하시는데, 그분들 같은 경우는 와서 진짜 기구 사용법하고 요 원리만 한번 설명을 잘 들으셔도 본인이 가서 이걸 만들어내는데 굉장히 빨리 만들어내세요.
아, 그렇겠네요.
네. 아, 아쉬운 만큼 빨리 하는 거죠.
음,
밤새고 시험 공부하듯이 그걸 만들어 보고서 한 일, 이 주 후에 가서 연습장 가서 공을 치거나 라운드를 해보면은 샷이 다른 걸 금방 느낀단 말이에요. 그분들은.
아.
근데 이제 그거보다 이제 하이엔드 캐퍼들은 몸 다루는 방법이 약간 어설프니까 약간 이제 찾아 들어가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리죠.
음, 당연히 뭐 운동량에 따른 개인 차이는 있겠지요.
그렇죠.
오늘 이 뭐 바디턴에 대해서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김성복 원장님과 함께 했고요. 이 바디턴 칠십이는 어디서 구입이 가능한가요?
어, 네이버에 치시면 나온, 안 나오는 게 없죠.
예.
아니면 저희 아카데미로 직접 연락 주셔도 되고, 저희 아카데미 연락 주시면 그 사용 방법이라든가 이런 걸 갖다 무료로 또 가르쳐 드리니까.
예, 아카데미 주소랑 전화번호는 지금 아래 나가고 있습니다.